<clears throat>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러너리그 우리 24인 24명의 스트리머와 함께하는 오버워치2 러너리그고요. 저번 주 수요일날 저희가 팀을 정했었죠. 류제홍 팀은 이제 유니 그리고 노돌리, 다주, 임나은, 포셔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아쉽게도 크랭크 선수가 이제 참여가 됐었는데 개인적인 일이 좀 급한 일이 생겨서 아쉽게도 하차를 하게 됐고.
파이팅! 마이크 꺼야 되나? 알아서 꺼지나?
자, 유니는 이제 각 벌리는 거 신경 쓰고 그 루시오 같이 나하고 저기 나은이는 정면 싸움이야.
자, 일단 첫 대치 라인은 오리사 쪽이 좋습니다. 밀어내고 기둥 끼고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 노돌리 지금 피 확 까졌어요.
오, 근데 벤처가 바로
Regroup.
자, 다시.
상대 야, 벤처 빠졌다.
가자.
지금 해도 돼.
자, 내려와 리퍼 내려와야지. 리퍼 내려와야지.
벤처.
오케이, 나이스. 자, 가자.
가가.
근데 리퍼 홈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자리야 아쉽 에너지. 자, 이러면 고에너지 됐죠?
고에너지예요? 자, 이러면 이거 오리사 버티기 힘들거든요?
자, 이거 거점 깔끔하게 그냥 내줘버렸습니다.
내줘요? 근데
아, 근데 비비다가 이게 또 템포를 못 맞춰가지고
빠지고, 오케이. 한번 자타 있어. 갈게.
우리 턴 뒤에 걸어.
살짝 컨디션.
자탄이 홀 먹었다 우리.
이거 안 쓴다.
안 써. 빠져. 다시 한번.
우리 턴 가지면 돼. 30이야 30.
뭐야 이거 벤처.
나 주방출 준비. 주방출 주방조.
준비.
비트.
졌어.
비트.
야, 임나은! 아니, 둘이 완전 접전인데요. 지금 주거니 받거니 계속 거점을 뺏어가고 있어요.
야, 진짜 왔다 갔다 핑퐁 했습니다. 지금 거점 포인트도 60대 60이에요.
이거 비비로 올 거거든. 비비로 오는 거 잘라야 돼.
정면으로 온다. 정면으로
융화야.
빠져. 이속 줄게.
근데 막 들어가긴 해야 돼. 비비지 마야지.
아니, 먹어도 돼.
줘도 돼. 한 더 빠지고.
망령아 빠졌어요.
야, 잠깐 먹었어요. 인간들이.
이거 먹혀도 됐는데.
아니, 이거 한번 뒤로 쭉 빠지고 가자고 했잖아. 근데 왜 갑자기 공격적으로 갔어?
비벼야지 않은 말 듣고 그냥 몸 들어가.
미안. 내 미스였어. 미안해.
다시.
너무 아깝다.
오케이.
다시.
돌리 형 말 들어. 돌리 형 말.
오케이, 돌리 형 말 들을게.
이 맵은 이제 또 리퍼가 활동하기가 좀 괜찮은 맵이에요.
아, 그쵸. 그냥 그 다리에서 대치할 때 힘싸움이 확실히 다르거든요.
여기는 진짜 캐서디가 중요합니다.
벤처.
야, 벤처 잡자. 오케이, 벤처 빠졌다.
벤처 잡았다. 가자.
이속 줄게.
야, 그리고 자리야. 아, 고에너지. 아무것도.
고에너지. 와.
왜 이러겠습니까?
내가 밟을게.
밟아. 오케이, 앞에서 막을 거야.
어?
야, 오른쪽 돈다. 오른쪽.
다 탔어.
석양.
써, 아이고.
죽여. 괜찮아. 이득이야.
하면서 다 죽여.
나 케어해.
나 뒤에 죽었어. 일라면 죽었어.
괜찮아.
나 있어.
다 잡았어. 우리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오는 것만 콜해줘.
오른쪽이야. 또 오른쪽이야.
발굴 있을 거야.
이거 리퍼 위치 놓치면 근데 임나은이 진짜 음흉하게 잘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임나은 이거 모이라
죽음의 꽃.
여기다 지금이야.
이게 결국 주방 리퍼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힘들어하는
와, 임나은 진짜.
와, 진짜 잘 숨어있다.
이야.
근데 노돌리?
어?
노돌리 잘랐어요.
자?
뒤에 리퍼 있는 거 알고 있죠, 만개 선수?
어? 이거 잡았어. 야, 만개.
우리 유니공도 있고 비트도 돌아 이제.
야, 이거 오리사 보자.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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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비트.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오리사 개딸피. 나이스 잡았다.
잡았어 들어와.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잡아.
다 죽여 다 죽여.
잡았어.
딜러들 딜러들 딜러들.
벤처 벤처.
나 이번 턴에 궁 있어.
온다 온다 저기 온다.
루시오 간다.
아, 놓쳤어요, 망령아 때문에.
자, 그래도.
아, 노돌리 선수 그 와중에 주방을.
자, 그래도 와.
궁 70이야. 리퍼 궁 있어.
오리사
nice nice.
nice.
nice nice.
와, 임나은. 죽음의 꽃 그리고 평타로 3kill을 냅니다.
와, 저 근데 노돌리 선수가 방금 자기 목숨 걸고 리퍼를 살리는 행동이
와, 진짜 말도 안 됐어요. 이거 리퍼 안 살렸으면 거점 뺏겼어요.
오케이 나이스.
잘 봤어. 와야 돼 와야 돼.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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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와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자탄 쓰고.
비벼 비벼 비벼.
가비.
했어 했어 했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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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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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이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할만해 할만해. 절대 쫄지 마.
포기하지 않기.
어, 포기하지 않기.
현재 치킨꾼이 2대0으로 유리하지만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돼요. 치킨꾼 팀은 여기서 끝맺음을 맺어야 되고 역으로 류제홍 팀은 발작 한번 일으켜야 돼요 지금.
진짜 이거 매달려야 됩니다. 절벽 끝에 지금 매달려야 돼요.
자, 우리 어제 자리 잡았던 거 기억해. 자리 잡았던 거. 자, 앞에서 조금 막을 거야.
벤처 빠졌고.
오리사 볼게 오리사 볼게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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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야, 그래도 노돌리 이거 못 막죠.
에너지 100! 와, 드디어 한번 제동 겁니다. 와, 근데 너무 많이 밀렸어요.
네, 제동이 조금 더 빨리 걸렸어야 됐는데.
128m면은 근데 다행인 건 5분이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근데 물론 아직 끝난 건 아니고 시간도 많아요. 네.
충분히.
나 곧 융화야.
우리 위치 안 좋아. 힐러 위치 안 좋아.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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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개 방개 방개.
위험해요.
과감했어요. 과감했어요.
지금 자리 아니고. 아, 씨! 유니! 해주나요, 유니가!
석양 만개 석양!
야, 이거 자탄 아껴야죠. 아껴야죠. 쓰지 마요.
와, 이거 자탄 아꼈나요?
와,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와, 이거 자탄 아꼈습니다.
네, 아껴야죠.
노돌리 선수.
아! Not bad. 채우면 돼. 사실 자탄이 더 중요해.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해 벤처 빠져.
케어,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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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자, 궁 간다, 궁, 궁.
자탄 써 자탄 써.
자탄 자탄 썼어. 야, 캐서디 캐서디 캐서디.
아니 시간 남아 있거든.
아.
나 줄게, 빨리 줄게, 빨리 줄게.
막턴 해보자. 막턴 해보자. 막턴 해보자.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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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잘렸다 잘렸다.
이거 무조건 화물 뭉쳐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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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돌려봐 안정화 살짝 해.
오케이 오케이.
오빠 치명상이야.
오케이.
돌려봐 안정화.
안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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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
안정 안정.
오케이.
석양 2층 정면.
빼고
아니 이거 붙어야 되는데 붙어야 되는데 붙어야 되는데.
아 오케이.
와!
마무리 정리되면서 체제!
치킨코팀 야, 아니 이게 3대 0이 아니 일방적으로 이기는 게 아닌데 이게 또 3대 0이 납니다. 치킨코팀 대단합니다.
까비 까비.
아이고.
아쉽다.
아 미안해. 이거 마지막에 내가 너무 쏠렸어.
아까워요.
아쉽다.
너무 급했어 마지막에, 그지?
내일 더 잘할게요. 자꾸 눈물 너무 아쉬운 게 나가지고. 아, 스킬 좀 잘 쓰지. 잘할 거면 끝까지 잘하던가. 너무 아쉽다. 우리 팀 다 아침까지 했는데.
나은님 죄송한데 울 때 3분할로 울어주세요.
안 울어.
내 다음 코맹맹이.
뭐야, 보고 있는 거 아니었어 경기?
아니 나은이 울었대. 지금 나은이 울잖아.
왜?
나도 울 거야.
울었다고? 누가 울렸어?
누가? 아니야.
어떤 씨부랄 놈이야. 나와.
안선에 간지 부러워?
아니 쉽게 이길 수 있었는데 못 이겨서 미안해.
나은아 걱정하지 마. 근데 나은아 진짜 화났는데 진짜 3분할로 울어줘 진짜. 알겠지?
유니파파 본본하잖아.
어? 어? 뭐 유니 바바 보보?
유니 봐봐 본본해. 나 시청자한테 너 잘했지? 그치? 시청자 새끼 봐라. 나보다 입을 졸라 못하는 사람들은.
전에.
<laughs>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유니보다 잘 쏘는 사람.
그게 맞지, 그게 맞지.
아니 아까 마이크 끄고 조용히 울다가 이제 마이크 켜서 얘기를 하려는데 갑자기 또 울컥하는 거야. 참을 수가 없더라고.
올라가면 되잖아.
맞아 맞아. 올라가면 돼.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아쉬워서 그랬어. 아쉬워서.
뭐 방송하다가 그때 봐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버워치2 러너리그 두 번째 날이고요. 이제 오늘은 패자조부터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감블러 팀과 류제홍 팀이 패자전에서 붙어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가자! 새벽에 열심히 깎은 우리의 새로운.
근데 유니 선수가 지금 소전을 올라와가지고.
그러게요.
그리고 노돌리 선수 자리 아니에요?
보이시나요? 저희의 조합이 이렇게 되었다는 걸.
자 우리 거점 먹자, 거점 먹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엄폐 뺏겨, 뺏겨.
캐서디 내려왔다.
급하게 갈 필요 없어.
지금 해도 돼. 해도 되긴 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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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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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잡았어
잡았어. 잡았고 잡았고.
오케이 오케이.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할만해 할만해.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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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힐 밴이야 힐 밴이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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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한 번 빠지고 한 번 빠지고.
잡아 잡아 잡아.
끝까지 해도 돼.
잡았어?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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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끝까지 해, 끝까지 해봐.
아 오케이 오케이. 비트 뺐어 비트 뺐어 비트 빼고 까비.
나은이 빠져야 돼.
오케이 다 죽자 다 죽자 다 죽자 다 죽자 다 죽자.
빠져, 빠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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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케이 99 찍었어 99 찍었어.
궁 쓰고 있어 오리사 궁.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우리 못 들어가.
야 봤어 봤어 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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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궁 쓴다 나 궁 쓴다.
우리 이거 갈렸어 갈렸어.
비트 빠졌어. 저기 딜러 지켜. 딜러 지키면서 계속 해봐 이거 우리 갈 때까지.
계속해봐 계속해봐.
비벼봐 비벼봐 비벼봐.
지금 힐러 둘 다 없다. 힐러 둘 다 없다. 가능한가 가능한가?
계속해야 돼 어차피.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계속해봐. 나 지금 계속 버티는 중이야.
어.
루시 왔어 루시 왔어.
잡았어 아나 잡았어 아나 잡았어 계속해.
나 갔어 나왔어 나왔어. 비빌 수 있다. 아 까비.
아쉽다 아쉽다. 오른쪽 조심해.
아이고.
아이고.
이맵이.
멘탈 잡아.
오빠 그냥 그것만 알아줘. 상대 룩사님보다 오빠 탱커가 더 잘해.
맞지 맞지?
설마 저러고 있는 사람 없지?
없지.
오케이, 가자, 가자.
없지.
왼쪽 집 왼쪽 집 왼쪽 집 왼쪽 집.
돌자 돌자 계속 돌자.
오른쪽에서 간다.
나 융화 찼어. 나 융화 찼어.
오케이 오케이 융화 쓰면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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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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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똑같이.
궁 3개 뺐어. 궁 3개 뺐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사실 비트 키면서 임나은 선수의 죽음의 꽃 들어가면 못 막거든.
못 막.
거기다가 오리사 궁까지 들어간다.
네, 못 막습니다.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비트 써줄게.
자, 비트 쓰면서
이거 화끈하게 들어가야죠. 화끈하게 들어가야죠. 화끈하게.
자, 저희는 이게 나아요. 이게 맞아요.
네, 이게 맞아요.
궁 3개 그냥 완벽하게 투자하면서 빠르게 이거 좀 밀어내는 게 좋습니다.
가자 가자.
빨아들이는 거 생각해. 빨아들이는 거.
아, 힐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이 윈스턴이 궁 있으면 낙사가. 오?
여기서 궁이 이렇게 쉽게 빠지면
이거 도망궁이죠?
오케이,
오케이, 궁 뺐어, 궁 뺐어.
오케이 하나 둘 셋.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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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가.
윈스턴 윈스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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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밀어.
그냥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봤어
다 죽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포커싱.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우선 호빵부터
그냥 지금 써도 돼. 지금 써도 돼. 지금 써도 돼.
호빵 호빵 호빵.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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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
지금 써도 돼. 지금 써도 돼.
벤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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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부활 막았어 부활 막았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잡았고.
오른쪽 오른쪽. 석양 석양.
밀렸다.
석양 석양.
어 끊었어 끊었어.
오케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대처하면서 궁 채우면 이기거든.
반피 반피 반피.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2층에서 낙하공 쓰는 거 어떻게 생각해?
어 좋아 좋아 좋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간다 하나 둘 셋. 낙하공 쓸게 이거.
굉장히 유효타 작용할 수 있어요 지금. 들어갔어 임나!
비트 임나은! 아니 지금 비트를 썼는데!
비트가!
쭉 밀어 쭉 밀어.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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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나이스 임나은.
이거 비빌 수 있거든. 상대가 앞에서 끊을 생각해. 끊을 생각해.
같이 먹게 같이 먹게. 잡았어 잡았어. 다 잡아 다 잡아.
맹맹맹맹맹맹맹.
다 잡아 다 잡아.
비트 쓸게. 맹맹맹맹맹.
질 수가
야, 이거 그냥 종집으로 찍겠다.
저 퇴근하겠습니다.
네, 그냥 우리 이거 3거점 밀게. 확실하게 밀게.
안 하고?
아나 내가 막을게.
나 오리사 볼게 오리사 볼게 나 오리사 볼게.
나 융화 고차.
오리사 봐, 나이스 잡았어.
바로 쓸 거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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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하.
많이 밀었어, 많이
많이 밀었다, 많이 밀었다.
아, 저 정도면 거의 이긴 수준과 다름없게 많이 민 거긴 해요.
네. 네. 거의 다 밀었다.
네.
이거 화물 막을게, 화물 막을게.
윈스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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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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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캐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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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서디.
밑에 쓸게.
나이스 나이스.
잡았고?
자, 다음에 윈스턴, 다음에 윈스턴, 다음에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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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끝까지 해도 돼. 옆에 벤처.
오른쪽 벤처, 오른쪽 벤처.
비벼,
이거
이거 막턴이야, 막턴이야. 가, 가, 가. 막턴이야, 가.
자, 오리사궁도 있어요 지금. 와, 노돌리 죽음의 꽃 화물 화물.
아, 마창식.
네.
마마가 밀어보지만 안 됩니다. 막혀요.
야, 류제홍 이렇게 되면은 저희 러너리그 최초로 1대1 됐습니다. 류.
좋았다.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요. 잘함.
야, 또 여기서 임나은 어제 흘렸던 눈물 이 승리를 위해 흘렸다.
이 공은 진짜
완벽했어요. 이게 상대 비트도 빠졌기 때문에.
아, 포셔님은 코르가 너무 좋았어.
맞아 맞아.
포피셜이 너무 좋아.
방금 게 편하긴 했어, 방금.
포피셜 좋아.
포피셜이 맞아.
나 오늘부터 로스탁 하려고.
갑자기?
나은아 웰컴.
아니 저 포피셜에 신뢰감이 생겼달까나?
유니는 빠질게.
웰컴.
파이팅!
들어가자 들어가자.
빠졌어 빠졌어.
야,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오리사 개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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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가가가가가.
전차모들.
빠지고 살짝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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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잡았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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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오리사 봐 오리사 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제 눈물 괜히 흘린 게 아니거든요 이게. 아니 진짜 탱커의 역할도 해주고 앞에서. 오? 아 이거
잡으면 참사야. 이거 잡으면 참사.
잡았어요. 이거 어떡하나요? 임나은한테 지금 휘둘리고 있어요.
융화 참여하자. 융화 참여하자. 융화 참여하자.
나 융화 찼다.
해봐, 해봐. 노돌리 해봐. 이속 줄게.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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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봤어 봤어
석양 정면, 석양 정면, 석양 정면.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빠져 빠져 빠져.
근데 죽음의 꽃! 오늘 임나은 미쳤어요. 어제 내가 흘린 눈물은 이 승리를 위한 눈물이다.
잡았어, 잡았어. 계속해, 계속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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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천천히, 천천히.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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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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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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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Focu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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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cusing. 석양, 석양.
꺼놨어 꺼놨어 꺼놨어. 오케이 궁 뺐다. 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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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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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내 궁 아낄 걸 그랬나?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미는 게 더 중요해.
우리 2층 빨리 먹어놓자 이거. 나 위치 안 걸렸거든?
오, 오, 나, 오, 뭐야. 쏘리, 쏘리.
야야 뒤로 살짝.
밑에 들고 있는 포셔.
근데 임나은이!
아니 이것도 어떻게 잘랐나요?
아이, 근데 이거 지금 임나은?
나노?
나도 임당 녹았고요. 나도
뽕뽕이라서.
오케이, 됐어 됐어. 죽어 죽어.
살짝 안정하고 가자.
각파 각파. 노돌리 공각파.
야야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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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비트까지 있어.
캐서디 개피.
각 비트 해도 돼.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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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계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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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 우리가
눈물의 여왕 임나은. 와 진짜 눈물의 여왕입니다 우리 임나은.
우리 떨어지면 살 거거든. 융화 차면 우리 오른쪽에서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융화.
간다. 가가가 힐 밴이야. 인지하고 싸워.
Targeting targeting targeting.
Targeting targeting.
하나 잡았어.
끝까지 끝까지 targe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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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rgeting.
잡았어.
그냥 상대가 급해 상대가 급해. 한 번 빼는 것까지 볼 거야.
오케이 우리 한 턴 빼는 거 한 턴 빼는 거 생각해.
한 번 빼는 거 볼 거야. 한 번 빼는 거. 한 번 뺄게 한 번 뺄게 한 번 뺄게 한 번 뺄게 한 번 뺄게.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Focusing focusing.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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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갈렸어 살짝 갈리게 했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캐서디 캐서디 nice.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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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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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다.
Nice nice.
Nice nice.
지렸어요 우리 팀.
옥각입니다. 류제홍 팀.
잘 갑니다.
러너리그 첫 옥각 나옵니다. 진짜 이제 마지막입니다. 그냥 여기서 지는 쪽이 탈락, 여기서 이기는 쪽이 치킨쿤 팀에게 향해 달려갑니다.
Heal ban 빼고 그 다음 와르르 들어가서 그냥 룩삼 죽이기. 상대가 힐이 더 구려.
Heal ban 빠졌어. Heal ban 빠졌어.
이거 하자 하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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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잡았어 잡았어.
망령 빠졌다 망령 빠졌다.
왼쪽에 캐서디.
왼쪽 캐서디.
오케이 캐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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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캐서디 캐서디 잡을 거야.
Nice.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할 거야 다시 할 거야. 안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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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 똑같이 힐 밴 빠지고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갈 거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이고.
오케이. 이거 해야 되거든 어차피.
뒤리퍼 뒤리퍼.
뒤리퍼
그냥 비비다 죽어 비비다 죽어. 끝까지 하든지. 포커싱만 해봐 포커싱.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오케이 미안해.
됐어 됐어 집중해 집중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와 이러면 95%인데 루시우가 없어서 나노 부스트 쓰고 오면은 리퍼 누가 막나요?
이거 그냥
근데 오리사 궁? 아 근데 리퍼 궁 골라.
아 이거 안 돼요.
와 류제홍 팀 비상입니다 비상.
까블라 팀이 첫 번째 라운드 가져갑니다.
알까비.
아 근데 힐 밴이 좀 나한테 그거네.
어렵긴 해.
이번에 바로 할 거야 바로 걸 거야 이거.
야 힐 밴 빠졌다 힐 밴 빠졌다.
해해해 해. 비트 써줄 거니까 해. 계속해봐 계속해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빠졌고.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타겟팅 하면서.
아이고.
아 섬광탄 잘 맞추시네.
이거 밟을 수 있나?
아이고, 아이고.
이거 정면으로 가자 정면으로 가자 이러면.
계속 싸워야 돼 계속 싸워야 돼 밟으면서.
리에 리퍼 리에 리퍼.
뒤 와줘 들어와줘.
포커싱 하면서 포커싱 하면서 포커싱 하면서 포커싱 하면서.
자, 근데 리퍼까지.
자 죽음의 꽃!
죽음의 꽃!
아직 우린 지지 않았다. 눈물의 여왕. 이걸 또 비벼냅니까? 와, 진짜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드라마 눈물의 여왕.
자, 들어갈 준비, 들어갈 준비, 들어갈 준비.
비볐어. 치였어, 치였어. 오리사 보고 있어. 아, 나 뒤에 리퍼. 아,
괜찮아, 괜찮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자, 수면 다 빠졌습니다.
자, 리퍼 잡았고.
근데 이거 리퍼 다 교환하자.
와,
다 살아있어요. 석양.
임나은 유니 미쳤습니다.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한번 비비는 거 포커싱 잘해야 됩니다.
이거 비트 와요.
류제홍 팀.
비트 옵니다. 이거
류제홍 팀 진짜 포커싱 잘해야 돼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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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앞으로 왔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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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2층 캐논, 2층 리퍼. 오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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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야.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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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빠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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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서.
계속해, 우리 이거
계속해, 계속해봐, 계속해봐. 계속해봐. 계속해야 돼, 계속해야 돼.
아이고.
까비.
이렇게 간불러 팀이 마지막 연장에서.
아, 이거 진짜 너무 아쉽겠는데요, 이거. 아, 이게. 아, 진짜. 아, 이거 이긴 팀은 축하해줘야 되는 게 맞고. 아, 진 팀 너무 아쉽겠는데요, 이거.
와.
우리 눈물의 여왕과 유니 선수가 진짜 짜내가면서 끝까지 비비고 했는데.
와.
아, 근데 너무 아쉽다. 마지막에 99, 99는 아쉬운데 어제처럼 막 너무 눈에 띄게 실수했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서 에휴 젖잘싸 라는 느낌. 그래도 오늘 파츠 2번 먹었잖냐. <laughs> 아, 진짜로 근데 너무 아쉽다. 아, 마지막에 진짜 할만했는데 아, 너무 아쉽다 진짜로. 그냥 참으려고 했는데 <laughs> 참고 있었는데 차라리 개 못했으면 아쉽지라도 않지. 2대1로 가놓고서. <laughs> 피네스라 나가! 오버워치도 못하는 게 <laughs> 나도 내가 뭘 모르는지 모르겠네. 오버워치 어려워. 야! 나도 가끔은 육식하고 싶을 수 있지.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아무나 이겨라. 우리는 꼴등이다. 우리는 져버렸다. 국물이나 먹어야지. 세 팀 중에 픽셀 한 명씩 다 했어. 1등에서 상금 탄 거 픽셀에 나눔해. 별로 회식해. 픽셀에 줘. <laughs> 잠깐, 임나은 유튜브에 멤버십이 생겼다는 걸 아시나요?